다시 처음부터 시작.
엄, 에이미의 으뜸이 참교육. 엄마! 오빠가 나한테 심부름 떠넘겼어요. 뭐? 으뜸아, 엄마가 너한테 쓰레기 버리라고 했잖아.
아, 왜 자꾸 저한테만 시키세요? 아이, 너 저도 이제 질풍노도의 시기란 말이에요.
질풍노루가 아니라 질풍노도의 시겠지.
합죽. 아무튼 그렇다고요. 아, 이 집에서 날 이해해주는 사람은 한 명도 없어. 어머, 쟨 또 어딜 나가?
오빠!
뭐야? 너 혹시 날 걱정해주는 거야?
오빠, 나가는 김에 이것 좀 버려줘.
<laughs> 에이미가 제일 미워.
아하하! 다다다다다다.
다다다다다다다닥.
흐엉.
다다다다. 아! 뛰쳐나가던 으뜸이가 갑자기 멈춰섰어요. 어머, 위층 계단으로 올라가네요. 덜썩. 음? 왜 웃죠? 지금쯤 엄마는 날 엄청 걱정하고 계시겠지? 여기서 조금만 있다 들어가자. 그럼 앞으로는 내가 해달라는 대로 전부 다 해주실 거야. <laughs>
어휴, 요즘 들어, 요즘 들어대는 자기 마음대로 안 되면 꼭 저러더라. 저 버릇을 어떻게 고치지? 어머니, 걱정하지 마세요.
어?
저한테 아주 좋은 방법이 있거든요.
대체 무슨 방법이길래 에이미가 저렇게 웃는 걸까요? 좋아. 삼십 분 정도 지났으니 이제 슬슬 가볼까? <laughs>
오빠, 여기 있었구나.
띠용. 어, 깜짝이야.
내가 오빠를 얼마나 찾아다녔는지 알아?
그랬어?
살아있었구나. 많이 걱정했는데.
어, 정, 저 정말.
근데 집에 언제 들어갈 거야?
안 그래도 지금.
잠깐! 지금 들어가면 오빠가, 엄마가 오빠 놀다 온 줄 아실 거야.
뭐?
한참 뒤에 들어가야 엄마가 진지하게 생각하시지.
어, 그런가? 아, 근데 나 지금 목마른데.
여기 있어. 내가 엄마 몰래 마실 거 갖다 줄게.
고마워. 삼십 분 뒤. 아, 왜 이렇게 안 와? 아무래도 집에 들어가야겠어. 지금쯤이면 엄마도 날 걱정하고 계시겠지? <laughs> 호호호호호. 어이?
엄마 진짜 웃기죠?
그래야 너무 웃기다 얘. 으뜸이의 생각과는 달리 분위기가 화기애애하네요.
아, 맞다. 엄마 집에 초코우유 있어요?
어, 냉장고에 있으니까 꺼내 마시렴. 어, 초코우유? 내 건가 보다.
오빠 마실 거 가져왔어.
어, 고마워. 엥? 그냥 물이잖아.
집에 물밖에 없더라고. 그거라도 빨리 마셔.
냉장고에 초코우유 있지 않았어?
초코우유? 집에 그런 거 없던데?
지금 네 입에 묻은 거 초코우유야, 코, 초코우유 아니야?
아니야, 이거 수염이야, 수염.
그래, 나 그냥 집에 들어갈까 봐.
들어오긴 어딜 들어와!
어?
다 된 밥에 재뿌리가? 이제 슬슬 엄마가 오빠를 걱정하기 시작했다고.
알았어. 그럼 조금 더 있어 볼게.
그래, 좀만 더 버텨. 그럼 오빠, 엄마가 오빠 원하는 거 다 들어주실 거야.
잠깐 에이미, 나 먹을 것 좀 갖다 줘. 배고파. 어...
오케이, 내가 엄마한테 만난 거 시켜달라고 해서 갖다 줄게.
어, 고마워.
이십 분 뒤.
아, 배고파서 현기증이 날 것 같아. 대체 얘는 언제 오는 거야? 지루함과 배고픔에 지쳐 점점 꼴이 엉망이 되는 으뜸이에요. 여보세요? 에이미?
왜?
아까 만난 거 시킨다고 했잖아. 혹시 시켰나 해서.
아, 그거? 아직 안 시켰는데. 이따가 배고플 때 시키려고.
띠용! 장난해? 나 지금 배고파서 쓰러질 것 같단 말이야.
알았어, 지금 시킬게.
삼십 분 뒤. 아, 너무 배고파. 아, 대체 음식은 언제 오는 거야? 헉, 이 정도면 그냥 집에 들어가는 게 낫겠는데요.
배달왔습니다.
어, 왔다. 치킨과 햄버거, 음, 그 아마도 그리고 피자까지. 아, 전부 내가 좋아하는 거야. <laughs>
살찔라고, 살찔라고.
삼십 분 뒤. 꼬로로록 꼬로록. 아, 이, 이제 말할 힘도 없어.
오빠 먹을 거 가져왔어.
어, 드디어. 뭐야, 잠깐. 딸랑 치킨 무 한 조각이랑 무 한 조각이야? 이걸 누구 코에 붙이나요?
엄마 몰라, 음식 가져오기가 얼마나 힘든 줄 알아? 나 아직 한 입도 못 먹었다고.
어, 그럼 네 입에 묻은 건 뭔데? 치킨 양념 아니야? 치킨 양념 맞아요.
에이, 난 먹을 거면 이리 줘!
아니야, 아니야. 에이미, 잘 먹을게. 음, 음, 어, 이것이 바로 천국의 치킨 맛. 겉은 바삭한데 속은 엄청 촉촉해. 구워.
좀만 기다려. 기회 봐서 더 가져올게.
이번에 제발 많이 좀 갖고 와. 부들부들. 부럽다, 에이미. 집에 마음대로 갈 수도 있고. 아, 서러워. 삼십 분 뒤.
삼십 분 뒤.
배고파서 말이 없어진 으뜸이네요. 꼬르륵. 더는 안 되겠다. 그냥 들어가자.
아, 거의 다 먹었네.
에이미, 오빠 것 좀 남겨놔. 엄마.
아니에요. 오빠는 밖에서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있을 거예요.
어, 그런가?
아,
아, 아, 안 돼! 엄마, 엄마, 툭하면 뛰쳐나가서 죄송해요. 앞으로 절대 안 그럴게요. 제발 용서해 주시고 제 음식도 제발 남겨주세요. 제발 용서해 주시고 제 음식도 남겨주세요. 네. 싹싹쓱쓱. 어허허허허. 어?
엄마 제 말이 맞죠? 이렇게 하면 오빠가 반성할 거랬잖아요.
그래, 으뜸아. 얼른 와서 먹으렴. 배고팠지? 이게 다 에이미의 계획이었군요. 뭐야, 에이미, 이게 전부 네 계획이었어?
헛, 반성 좀 하셨어요?
이 녀석이 날 갖고 놀다니! 효과 만점인 에이미의 참교육이었네요. 야하!
어우, 위!